안녕 팬스들, 수빈이에요. 오늘은 어, 오랜만에 영상인데 아이허브 추천템, 제가 요새 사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 하나씩 좀 소개해 드릴게요. 요새 지금 카메라랑 마이크랑 이것저것 장비 사고 바꿨는데 어떻게 더 잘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지금 적응하는 중이고 해가지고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Bob's Red Mill 이거 콩 수프 믹스예요. 열세 가지 콩이 들어있는 그런 어, 하나의 믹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밥 지어 먹을 때 잡곡 대신 넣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고, 이거를 진짜 간단하게 이렇게 수프로 만들어 먹으면 진짜 좋거든요. 저는 특히나 막 외식 많이 하고 정크푸드 많이 먹고 했을 때 꼭 요거 스프해서 만들어서 먹는 편이에요. 진짜 쉬운데 먼저 콩을 물에 충분히 불린 다음에 뭐 하루 이틀 그냥 냉장고에 넣고 불리셔도 되고, 그 불린 콩을, 어, 양파랑 당근이랑 어, 샐러리랑 이렇게 뭐냐 올리브유에 이렇게 볶아가지고 불린 콩이랑 넣고 볶아서 물 붓고 소금 후추 간하고, 그리고 뭐 치킨 스톡이나 채소 스톡 같은 걸로 이렇게, 어, 간해서 끓이면 진짜 끝이에요. 진짜 맛있는 그런 스프가 됩니다. 한번 꼭 요거 사셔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삶아가지고 샐러드 같은 데 같이 넣어 먹어도 괜찮고, 제가 계속해서 몇 년째 재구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요거는 같은 Bob's Red Mill 제품인데요. 요거는 포테이토 플레이크라고 해가지고 감자를 왜 삶아가지고 껍질 벗겨가지고 하는 요리들 있죠. 뭐 감자 샐러드라든지 감자 수프라든지 mashed potato라든지 그거를 진짜 쉽게 요거 제품 하나만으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어, 제품이에요. 이거 그냥 뜨거운 물이랑 우유랑 뭐 버터 요 정도 해가지고 농도만 잘 맞추면 다양하게 진짜 활용할 수 있고, 번거롭게 매번 감자 사서 벗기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것도, 어, 집에서 요리해 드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가격도 착하고. 그리고 아이허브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영양제잖아요. 요거는 판토텐산인데, 판토텐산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피지 조절, 저처럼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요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오래 먹을 수 있는 영양제이고요. 이렇게 캡슐 보여드리자면, 그냥 저도 약간 목 넘김 게 무서워가지고 큰 알약 잘 못 먹는 편인데, 이렇게 캡슐, 적당한 크기의 캡슐이라서 편리하게 그냥 편하게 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꾸준히 먹으면서 제가 또 더 효과가 있, 있는지, 어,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할게요.
그리고 요거 아이허브 자체 브랜드인 시에라비 립밤인데요. 여기 제품도 제가, 어, 굉장히 꾸준히 오랫동안 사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네 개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 유기농 립밤이거든요. 근데 일 달러밖에 안 해가지고 천 얼마잖아요. 그럼 진짜 한 개에 몇백 원 안 되는 립밤인데 향기도 진짜 좋고 보습력이 진짜 진짜 뛰어나서 쓸 때마다, 어, 조-, 기분 좋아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냥 이렇게 사가지고 친구 만나러 갈 때 <laughs> 하나씩 줘도 진짜 좋고, 어, 꾸준히 잘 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다른 향기들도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고루고루 거의 다 써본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고른 거는 Tangerine Chamomile인데 향이 진짜 맛있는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도 살짝 상큼한? 음, 괜찮아요. 성분도 좋고 립밤은 저는 집에 막 여러 군데 놓고 그때그때 진짜 수시로 쓰거든요. 그렇게 쓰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다양한 이렇게 아로마 테라피 바디 제품들 골라봤는데 먼저, 어, 핸드 워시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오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거는 어, Energizing Lemon Eucalyptus, 말 그대로 레몬하고 유칼립투스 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핸드 워시인데 거품이 잘 나면서도 과도하게 이렇게 당긴다거나 건조하지 않아서 저처럼 손 하루에도 막 여러 번 씻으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아무래도 고양이들도 많이 반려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애들 케어해주고 화장실 치우고 할 때마다 손을 진짜 여러 번 닦게 되거든요. 근데 하루에 여러 번 써도 이렇게 많이 건조하거나 하지 않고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향도 진짜 상큼하고 자연스러운 향이라서 쓸 때마다 조금 기분 좋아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요거는 간편하게 그냥 어디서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이렇게 쓱쓱쓱 쓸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자기 전에 특히 이렇게 귀 뒤쪽이나 이렇게 코 끝에 살짝 발라주고 자는데 확실히 숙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노란색 오일인 거 보이시죠? 이게 어, 호호바 오일 베이스라서 흡수도 빠르고 막 번들되는 기분 없이 편하게 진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또 저는 다른 용도를 생각해낸 게 이거를 큐티클 오일로 써도 진짜 편리하면서 촉촉하고 괜찮더라고요. 흡수도 진짜 빠르고. 이게, 어, 아이허브에 있는 roll-on 중에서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한번 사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Aura Cacia 제품들도 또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허브에 있는 브랜드이기도 한데 이건 Aura Cacia Geranium and Rose Body Oil이에요. 여기 body oil 제품도 제가, 어, 제 블로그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꾸준히 쓰고 있는 거 아실 텐데 이것도 보습력도 너무 좋고 향기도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그냥 이런 천연 캐리어 오일에 천연 에센셜 오일만 딱 들어간 그런 심플한 조합으로 성분도 굉장히, 어, 괜찮고 그냥 이렇게 조금 젖어있는 상태일 때, 피부 젖어있는 상태일 때 샤워하고 나서 쓱 발라주면은 정말 이것만한 보습제가 없는 것 같아요. 향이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편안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향수보다는 바디 제품으로 향기를 표현하고 싶으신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그런 브랜드예요. 그리고 또 이거 Aura Cacia 샤워 솔트예요. 이것도 그냥 천연 소금에 간단한 에센셜 오일로 향만 낸 그런 심플한 제품인데 어, 욕조 있으신 분들은 입욕제로 쓰셔도 너무너무 편안하고 좋고 약간 뭐랄까 온천욕 하고 나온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 욕조 따로 이렇게 목욕하기 귀찮은 날에는 그냥 샤워 젤에 청소해서 쓰는 그 바디 워시에 섞어서 써도 좋은 제품이에요. 향기가 이 제품도 relaxing 라벤더인데 자기 전에 쓰면 진짜 진짜 너무너무 기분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입자도 굉장히 곱고 물에 잘 녹는 그런 느낌이라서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뚜껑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 아이허브 제품들 제가 요새 잘 쓰고 있는 어, 아이들 한번 어, 쭉 얘기해 봤는데 평소에 또 그때그때 제가 좋아하는 거 인스타에도 자주 올리니까 놀러와 주시고요. 좋아요랑 코멘트, 구독은 제가 컨텐츠 꾸준히 만들 수 있는데 진짜 진짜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